네, 라이트쎈 확률과 통계 구십 번 연습 문제입니다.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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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, Y, Z 전체 여섯 개 알파벳 문자가 있었는데요. 이거를 일렬로 나열할 건데 조건이 있대. Y와 Y는 이웃하면 안 되고 Y와 Y 사이에 짝수개를 집어넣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전체에 뭐 여섯 개밖에 없으니까 Y랑 Y 사이에 두 개가 들어가거나 또는 네 개가 들어가거나 이 방법밖에 없겠죠. 자, Y와 Y 사이에 지금 이 두 개를 빼면은 엑스엑스엑스지니까 X 두 개가 들어가는 방법도 있을 거고 엑스지가 들어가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. 만약에 엑스엑스가 들어갔다고 해봐. 그럼 Y, 엑스엑스, Y에 남은 거가 뭐냐면 엑스지가 남거든요. 그리고 한 덩어리로 해야 되니까 이 경우에는 삼 팩이 되겠네요. 여섯 가지 방법. 자, 만약에 요 안에 Y랑 Y 사이에 엑스지가 들어갔다고 해봐. 그러면 여기 뒤에 남는 거는 엑스엑스가 남았죠? 따라서 얘 안에서 X랑 G랑 자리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고, 전체 하나, 둘, 세 개를 나열할 때 X 두 개가 공통이니까 이때도 방법이 여섯 가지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Y랑 Y 안에 엑스엑스엑스지가 다 들어간다면 이 안에서 G의 자리를 바꾸는 방법밖에 없겠죠. 사 팩 나누기 X 세 개, 따라서 네 가지가 있을 거고요. 문제 정답은 열여섯 가지가 되겠습니다.